자, 5번 도면 넘버링 시작해 볼게요. 주회로 부분은 완전 완전 다 전부 비슷합니다. 잘 기억하시고 위에 단자 1, 2, 3, 아래 단자 7, 8, 9, MC도 동일하죠. 1, 2, 3, 7, 8, 9, 1, 2, 3, 7, 8, 9. 주회로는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고 보조회로 해볼게요. EOCR 공통 잡아달라고 했죠. EOCR 공통 거리가 떨어져 있어도 연결됐으면 확인을 해주고 10번으로 공통 확인. 그리고 나서 접점에 대한 넘버링 B접점 4번, A 접점은 5번으로 봐주기로 했습니다. 자, 옆에 넘어오면 PB0의 B접점 1번, 2번, PB1의 A 접점 3번, 4번. 타이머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엄청 많아요. 제가 확실하게 하실 거면은 구분을 지어달라고 했고 본인이 편하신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지만 나는 구분 안 지어도 잘 할 수 있어요 하시면은 그냥 딱히 구분을 안 하시고 순서대로 넘버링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랑 구분 지어서 타이머 1부터 마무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T1의 순시 A 접점, 얘는 1번, 3번. 그리고 나서 T1의 한시 A 접점인데요. 얘는 지금 공통이 없이 단독으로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8번으로 해주고 6번으로 마무리. 근데 얘는 단독으로 있기 때문에 넘버링 뒤집어도 상관은 없다고 했었습니다. 자, 넘어와서 T2 그리고 여기 순시까지 같이 있어요. 자, T2 이 부분 B접점과 A 접점이 같이 있네요. 이러면 공통이 된다고 했죠. 8번으로 공통을 잡아주고 B접점 5번, A 접점 6번으로 써줍니다. 밑에 T2 순시 있죠? 요거는 제가 A 접점밖에 없다고 했었어요. 그러면은 1번, 3번. 밑에 내려와서 MC2 B접점이 있어요. MC2 B접점은 5번, 11번. MC1의 A 접점 4번, 10번. MC1의 B 접점 5번, 11번. MC2의 A 접점 4번, 10번. 이렇게 해서 접점부 넘버링 끝났고 전원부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OCR은 6번, 12번, 램프들 1번, 2번, 타이머 2번, 7번, MC 6번, 12번, 램프 1, 2번, MC 6번, 12번, 램프 1, 2번. 이렇게까지 넘버링이 마무리되었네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기구 배치도에 맞춰서 넘버링 공통 잡아줄 겁니다. 푸시 버튼은 같이 들어있고 램프는 램프들끼리 세 가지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푸시 버튼 먼저. 그러면 푸시 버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B0, PB1 같이 같은 박스에 있었고 회로도에서도 장애물 없이 만났어요. 그리고 나서 램프 세 가지도 같이 연결돼 있었죠? 박스에도 있었고 회로도에서도 서로 만나 있는 상태네요. 그러면 여기도 같이 공통으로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구 배치도에 맞춰서 공통 넘버링까지 끝났습니다. 5번 도면 넘버링 마무리하겠습니다.